종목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 후보님이 제자가 한 백여 명 된다고 그러셨죠?
예.
그러면 이제 교신저자, 일저자, 이, 저 우리가 언론 보도에서 지금 그 의혹을 갖고 있는 이렇게 바뀐 부분에 대한 제자들의 뭐 항의나 불만 이런 것들이 알려진 게 있습니까?
네. 호소문으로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지지한 건 아는데 그 지지한 거와 달리 어, 내가 굉장히 억울하다, 내 거를 가로챘다 이런 항의성의 입장을 낸 제자가 있냐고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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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저한테는 거의 울다시피 제자들이 하고 있고요.
아니, 그러니까 항의성, 불만을 갖고 있는 제자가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?
네.
있기는?
많이 있습니다.
아니, 제 말씀은 그 아니요, 제 말씀은 일저자에서 네, 교신저자로 바뀌었다는 언론 의혹에 대해서
아, 불만이 아니라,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착각했습니다. 아, 그런 뜻이 아니고, 아, 아, 그런 거, 아니, 그때 당시 합의에 의해서 됐기 때문에.
아니요, 그러니까 백여 명의 제자 중에서 하여튼 거기에 대한